아들 굶긴 며느리가 딴 놈 품에 안겼다. 엄마의 처절한 복수. 너희들 박살내버릴 거야.
어머니, 지금 남의 집에 함부로 들어와서 뭐 하시는 거예요?
이 천하의 쌍년이 감히 내 앞에서 눈을 똑바로 뜨고 소리를 질렀다. 내 금쪽 같은 아들 민우는 저 안방에 똥오줌도 못 가린 채 병신처럼 누워있는데 거실에서는 웬 낯선 사내놈과 술판을 벌이고 있었다. 그 사내놈은 내 아들의 실크 잠옷을 걸치고 있었다.
네. 내가 감히 내 아들 잠옷을.
순간 눈앞이 캄캄해지고 피가 거꾸로 솟았다. 사십 년간 시장 바닥에서 구르며 아들 하나 키워낸 나 박순자다. 오지은, 내년이 오늘 내 손에 죽어보자. 이날부터 내년의 지옥이 시작된 거다.